가자, 가자.
사우나에서 뭐 잤어요?
아니요.
그냥 씻고 그 시간이 어떻게 내가 전화 왔을 때는 뭐 그냥 다 씻고 있었어요?
옷 갈아입고 나갈라 하는데 전화.
아, 그냥 씻고 뭐 쉬는 게 아니라 씻고 그냥 나오니까 그 시간에. 아,
잠깐 집에 갔다 와.
흉가요?
들어갔지.
흉가, 흉가요. 오늘 안 가고요. 다음에 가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특별한 손님 시청자 투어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청자 특집. 제가 이제 시청자들 한 명씩 이렇게 만나면서 한 끼 줍쇼. 한 끼 줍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한 끼 줍쇼 하고 있습니다. 흉가 방송 가면은 재수가 없어요. 뭔가 불행한 일이 미신인데 그게 무서워요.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아요. 가뜩이나 운이 안 좋은데 운이 더 안 좋아져. <laughs> 여기도 있어요. 밥도 먹어요. 먹어요. 얘를 따드리고 고기 좀 갖고 계세요.
와, 오늘 왜 이렇게 맛있지?
아, 지금 제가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음식 조절을.
어, 어, 씨.
컨트롤하고 있어요, 지금.
진짜?
그래서 지금 끓이는 거 야채 이렇게 해갖고 비율을 맞추고. 이거 드세요, 이거. 이거 드세요.
아니, 아니요.
이것도 먼저 드세요. 매우니까.
이번에 이쪽이 익었어요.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야, 이거 있는데?
아, 그거 상관없어요. 아, 그 선이 짧아서. 어, 그러네. 그걸로 이렇게 좀 뜯어주면. 뭐야, 안 돼. 이거 여기 익었어요. 익었어요. 어. 한쪽 꼬리뼈, 한쪽 꼬리뼈가 여기가 익고, 한쪽 꼬리뼈 여기 익고, 계속 먹었어요. 이게 얼마 양이 안 돼. 이게 얇, 이게 샤브샤브가 고기가 이렇게 얇게 썰린 거라 한 열 접시 먹어도 두 접시 먹은 것밖에 안 돼. 아니에요? 아, 먹다 보면 맞아, 못 먹지. 떡볶이도 먹어.
고구마.
그거 어디나?
네.
저번에 옛날 사당에서 탄 거 기억나?
아, 예.
사당에 타서 낙성대 기억나나 너? 낙성대 우리 가, 가서 강감창 거기 했던데 그쪽으로 그 뒤쪽으로 뒤쪽 산으로 해갖고 내려왔거든.
예, 강감창 거기. 예. 그 방송 했잖아. 아, 낙성대 코스요?
응, 낙성대로 타갖고 한 두 시간, 두 시간 반이면은 내려오지.
거기 제일 짧은 코스잖아요.
갔다가.
겨울에는 거기로 가야지. 왜냐면은 힘들, 힘들고 춥고 그러면은 위험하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내려오는데도 조난당할 뻔했어.
이게 힘들어.
힘들어서.
날, 기상 여건이 안 좋으니까 몸도 아프고 해야 돼. 사람 스트레스 되니까. 아, 안녕하세요. 박경숙님.
산은 겨울에 가면은 올라가잖아. 백 미터당 기온이 사 도씩 팍팍 떨어져.
다섯 시?
백 미터 올라가는 데마다 사 도씩 떨어져. 그러니까 낮에는 여기가 만약에 영상 만약에 이 도다.
엄, 엄청 춥네.
근데 청고지 올라가면은 무조건 영하야. 무조건.
너무 춥다 그래. 너무 추워.
근데 거기다가 바람이 안 불잖아. 그러면 따뜻해. 근데 바람 불잖아? 영상 이 도라도 바람 불잖아? 영하 십 도 같아. 체감 온도는.
두 배, 두 배로 올라간다. 근데 그, 나는 이제 그 서, 에이폰이한테 상담하고 싶은 게 있어요. 상담하고 싶은 거야.
상담?
상담.
무슨 상담?
아, 취미생활이 없어. 큰일 났어. 이게 낙이 없다고 해야 되나? 형님은 산타잖아요. 근데 나도 산 타면 괜찮을 것 같은데 산 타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아, 뭐 낙이 없어. 잠만 자고 텔레비도 재미가 없고. 아, 고민이에요 지금. 왜 그런지. 취미도 없고 낙이 없어. 냄새도 못 맡고. <laughs> 아씨, 열받. 냄새도 못 맡고. 냄새라도 맡, 음식 냄새라도 맡아야지 이게 밥 먹으면서도 그렇고.
즐거움이 있네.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 아무것도 할 거 없으면 치킨 시켜 먹으면 치킨 냄새가 끝내주잖아. 그럼 그 기분 전환 되잖아. 그것도 안 된다. 그것도 느낄 수 없고. 아,
너 치킨 냄새도 못 맡아?
못 맡아.
아,
그러니까 사우나 가면은 그 물 냄새 있죠. 습기 냄새 있잖아요. 목욕탕, 목욕탕 냄새 있잖아요. 그것도 못 맡아.
응.
그런 거. 좋은 냄새. 목욕탕 그 따뜻한 냄새 있잖아요. 그 수, 수증기 냄새. 술만 안 먹으면 되겠다. 술 안 먹고 일단은 염증 유발하는 걸 좀 조심하고 감기 절대 걸리면 안 되고.
어, 좀 약간 배부른 게 오나? 그런데? 느낌? 뭔가 배가 좀 차는 느낌인데? 새우.
됐어, 됐어. 됐어. 아니, 아니, 이건 안 먹어. 이건 육수용으로.
여기다 넣어.
육수용이야. 끓여야 되냐?
육수를 안 먹을 건데? 먹을 일이 없는데. 나, 그, 면 하나 넣을까요?
면 하나.
칼국수면 있던데.
그러니까, 한- 한번 면. 그래, 오늘, 야, 처음이다, 면. 면 갖고 들어온 거. 야, 씨.
저희 지금 관리인이 와갖고 건물에서 누가 물 자꾸 쓰냐고 잠궜는데, 걸, 누가 자꾸 물 써냐고 잠궜, 물을 잠궜는데도 어디서 자꾸 물이 샌다고.
어? 어.
나는 알지. 변기야 이거. 변기 빵꾸난 거야. 변기쯤에. 그러니까 원룸 이런 데는 골치 아프고 그냥 건물이면은 뭐 화장실 검사하면 되죠. 면 최초예요? 면 최초. 면 최초. 면 최초야? 면의 세계가 최초야? 배불러서 뭐 면 먹을 일이 없었어? 근데 면하고 고기하고 싸먹으면 맛있잖아. 아니 육수를 먹지 않으니까 이게 짬 뭐 이거 있어봤자 뭐해 이거 육수가.
맛있게님 들어오셨다.
아, 맛있게 양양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원했던 거 이건데. 야, 너 텔레파시가 통했다, 야.
아, 이게 뭐지? 그래요?
어, 와. 와, 내가.
근데 야채 나 먹어본 적이 없는데 누가 먹는 거야? 한 번도 안 먹었는데 야채가, 야채가 없어.
내가.
왜? 야채가 숨이 죽으면 얼마 양이 안 되나 보지. 근데 많이 갖고 왔는데 야채가 없어. 이게 금방 숨 죽는 거야. 맞죠? 끓이면 작아, 작아지지. 이것도 또 엄청 작아질걸? 누구랑 먹냐고요? 아, 시청자 투어 하고 있어요. 시청자분 중에 어, 우리 열혈팬 형님들 이렇게 데이트권 식사권 있어요. 그래서 제가 데이트 이렇게 식사권으로 해서 여자분들 이렇게 시청, 어, 여자분들 중에 데이트권 룰렛 돌려갖고 여자, 여자 시청자 데이트권.
여자 시청자?
예.
여자 시청자.
여자 비제이는 남자 시청자, 얌, 남자 열혈 중에 이제 데이트권. 별풍선 천 개 던지면
거지? 거지. 거지 아닌데?
거지요? 아, 거지가 아니고
나 거지 아닌데?
거지보다 더 큰 형님이에요. 훨씬 큰 형님. 네, 열혈, 열혈, 열혈이죠.
열흘이냐고요?
근데 한 번 열혈했는데 계속 열혈이야. 아니, 작년에 열혈했는데 순위가 안 내려가요. 그냥 모르겠어.
아니, 나 삼 등에서 안 내려가던데?
내려갔어. 마포님 올라왔어.
어?
마포님 올라왔어.
마포 올라갔다고?
네.
<laughs> 진짜?
네. 그래서 지금 강, 하역시킨다고 지금 벼르고 있어요.
마포 올라갔다고?
여기 야채 이렇게 또 갖고 올게요. 배고픈 갖고. 면 먹어도 되나 모르겠어.
야채를 많이 먹어야지 이게 소화가 아시죠? 배가 안 아파요. 네? 야채 먹으면, 야채 이렇게 먹으면은 배가 안 아파요. 이 정도 먹으면 뭐 건강식이 이렇게 야채 이렇게. <laughs> 배추, 배추 어딨어? 내 친구 배추 왜 안 들어와요? 배추님, 배추 먹고 있는데 배추 안 들어와요? 조만간 블랙 다, 블랙 다, 다 해방시키, 파면시키겠습니다.
사면시키겠다고?
네, 블랙. 면 익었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면이라는 게 또 밀가루 맛 나면 씻다가 또 다시 넣어야 되고 이런 상황이 온단 말이야. 그럴 때 최악이지. 옛날에 그런 적 있어. 친척이랑 갔는데 고모가 아 무슨 샤브샤브 칼국수 먹자고 그래갖고 갔는데 쑥개미도 다시 집어넣어. 한짝 뭐라고 할 수도 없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그런 경우 없어요?
없어.
아 그래서 안 먹었잖아 그 면.
아니, 와, 저기 뭐야. 어.
오늘 좀 맛있게 됐어요.
아니, 마포가, 잠깐만.
섞였다.
마포.
큰일 났다. 형님 이거 고춧가루가 흰, 흰탁이랑 백탁이랑 섞였네 약간.
오! 진짜네. 내려가 버렸네.
아마 회장까지 올라갈 거예요. 거의 지금 그분 같은 경우에는 좀 미안한 게 내가 방송을 요즘에 좀 너무 안일하게 하는데 또 열심히 이렇게 또 지켜주고 계시니까 좀 미안한 거야. 옛날 뭐 초창기 있을 땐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안 하잖아. 뭐 그냥 자다가 뭐 누가 깨우면은 그때 뭐, 뭐 작품 바꿔서 뭐 재롱 떨다가 다시 자고 이렇게 이렇게 하지 시청자를 기다리고 있지 않잖아. <laughs> 요즘에 영악해갖고 시청자를 안 기다리고 있어. 자고 있어. 왜냐면은 기다려봤자 아무도 안 와. 오늘 자고 있어야지 들어오니까. 아 진짜 최대 지금 난제야. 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방송에, 방송에 정답이 어딨어, 이 세상에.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러다가 하기 싫으면
그러니까 언제 있는 거야? 그럼 뭐, 그럼
잠깐 좀 쉬었다가 또 하고.
근데 내 방송 따라하는 사람 많더라. 그러니까 방송 계속 하다가 할 거 없으면 그냥 누워서 이렇게 소통하는 거? 그렇게 하면서 계속 방송하는 사람 많더라. 이제 나, 나 따라서.
너 따라한 게 아니라 옛날부터 그렇게 했어.
아니 아니 없었는데 옛날에 자기 방송 아니 아니 방송하다가 딱 자기 개인 볼일 보는데 아 이제는 아니 이십사 시간 그냥 계속 잘 때도 틀어놓고 누워서 소통하다가 이런 식으로 아예.
이렇게.
아, 요즘에 근데 텐션이 안 오르, 이게 악순환이야. 뭐 이렇게 시청자도 안 오르고, 환자도 안 오르고, 표정도 안 좋고. 면이 맛있어 보이는데? 와, 면 맛있을 것 같아. 완전 이거 샤브샤브. 이거 뭐에다, 뭐에다 먹어야 되지? 반찬으로? 김치, 이거? 이거 먹는 맛있을 것 같은데? 거의 짬뽕탕인데?
갖고 와 빨리.
익었어요?
익었어. 이제 퍼지네.
어, 익었다. 드셔보세요. 기가 막혀.
야, 고수 갖고 오지 마라.
고수 맛 이상해요? 고수 넣어버렸는데?
그냥
국물에다가? 무슨, 무슨 냄새 나요? 맛이라든가 뭐, 어, 설명 좀 해주세요.
됐어, 예, 됐어.
이렇게 하니까 거의 뭐 짬뽕, 마라, 마라면인가? 마라탕, 마라탕이라고 해요. 그치, 이게 바로 마라탕이죠. 이게 마라탕이에요. 면에다가 쭈꾸미랑 뭐 오징어 있으니까. 어, 면이 나쁘지가 않아. 쫄깃쫄깃해. 굉장히 맛있어요. 그죠? 면이. 어, 면이 쫄깃쫄깃해. 꽃게를 넣어갖고, 꽃게를 우려내갖고, 국물을 좀 넣어.
야, 이거 면을 먹었어야 되는데 옛날부터.
면 맛있죠?
어.
면 약간 쫄깃쫄깃하죠? 그냥, 그냥 그게 아니죠. 완전 요리죠, 요리. 완전 거의 짬뽕 그런 느낌이에요. 기가 막혀요. 이렇게 해봐봐, 이거 봐. 요, 요리잖아. 이렇게. 아, 국물 맛있다. 이거 국물 맛있다. 그렇게 많이 맵지 않고. 국물 좀 먹어봐요. 시원해요.
음.
어. 면을 먹으니까는 좀 뭔가 완성된 느낌이야. 밸런스가. 고기랑 야채랑.
어, 더워.
더워요? 더워요? 좀 더우신 것 같은데? 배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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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추 왜 안 들어오지? 어. 배추님 왜 안 들어와요? 들어오세요.
블랙시켰으니까 안 오지. 블랙시켜가 안, 안 되니까 못 들어오는 거지.
블랙이야? 아, 나도 몰랐네. 보고 있을 건데. 그 내 방송 보고 있다, 잘 보고 있다는데. 카톡 왔던데. 잘 보고 있다고.
카톡 왔더라고?
예. 어, 맛있을 것 같아요.